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벌써 한 주가 지나서 토요일이군요. 아침에는 좀 시원한 가운데 출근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사회복무요원 한번 뭐 해당되시는 분은 금방 알고, 해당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생소한 단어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사회복무요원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정상적으로 군에 입대해서 군생활을 하다가 어떤 그 훈련을 받든 아니면 작업을 하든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상의를 입고 군 생활을 계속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 그러니까 전역을 군 생활 하다가 상의를 입고 전역할 만큼의 상의는 아니고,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군 생활을 또 정상적으로 하기도 어려운 요런 분들을 사회복무요원으로 나머지 기간, 그러니까 군 생활을 하든 중에 나머지 기간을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죠. 해당되시는 분은 뭐 다 아시죠? 네, 근데 해당 전혀 무관하신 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뭐 군 일단 장병들은 다 알고 계시겠죠. 자, 여기서 왜 이런 분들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하게 돼 있냐면, 사회복무요원으로서 추간판탈출증 L4-5인 사람이 재해부상 요건으로 인용을 받았다. 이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그런데 전역 3개월 남겨놓고 신청을 했는데 전역과 동시에 이 재해부상 요건으로 인용된, 그러니까 제대 선물이에요. 제대 선물. 제대와 함께 이제 군복을 벗으면서 좋고, 또 이제 국가유공자 재해부상 요건도 인용을 받고, 물론 여기서 확정된 건 아니죠. 왜냐면 이제 상위 등급을 또 받아야 되니까. 어쨌든 1차 단계가 지금 공상 요건이 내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이제 가장 이 공상 요건을 받아야만이 상위 등급을 심사를 받을 자격이 생기잖아요. 이 공상 요건을 받지 못하면 상위 등급에 내가 심사조차도 못 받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공상 요건은 재부상 요건, 아마 이제 국가유공자 공상요건과 재해부상요건이 나눠져 있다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이걸 받아야 받는 사람에 한해서 일단 신체 검사를 받게 됩니다. 상위 등급 신체 검사. 그런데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옛날에 보면은 이제 지금 젊은 아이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옛날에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예비고사가 있었어요. 예비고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1차 시험. 예비고사를 합격해야만이 본고사에 응시를 할 수가 있었죠. 응시 자격이죠. 그러니까 자격시험이죠, 그게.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오래됐죠. 어쨌든 그거와 유사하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내가 군 생활을 하던 중, 군 복무 중 일단은 원치 않게도 상의를 입고 근무 중에 상의를 입고 치료를 받다가 일단 전역을 한 사람들, 그러니까 일단은 군인으로서 현역으로서 입대해서 거기 다쳐서 군에서 입원, 그러니까 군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다가 이제 도저히 군 생활은 유지하기는 힘들고 제대할 때까지 군 생활을 계속하기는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또 전역을 시키기에는 좀 부족하고, 이러신 분들이 보통 사회복무요원으로 나머지 기간을 채우죠. 자, 이분들은 이거 전역 3개월 전에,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이라는 제도가 생겼죠, 금년부터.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딱 3개월이 조금 안 됐는데, 3개월이 미처 되지 않은, 며칠 빠진 3개월이 됐는데 재해부상 요건이 인용이 됐어요. 근데 이분은 뭐야? 신체 검사, 상위 등급 신체 검사만 받으면 이제 오리지널 명실공히 국가유공자가 되는 거죠. 7급부터 받으면, 7급, 6급 이상으로 받으면. 그래서 자, 이제 지금 왜 이 방송을 하게 됐냐면요. 내가 아는 나한테 질문을 온 사회복무요원들이 상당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정착이 잘 안 돼서, 아, 그러면 우리도 국가유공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국가유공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조차도 그렇게 된다는 걸 알면서도 확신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질문이 많이 옵니다. 제가 이렇게 다쳤는데 지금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뭐 이래 이래서 좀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됩니다. 신청할 자격이 됩니다. 사회복무요원도 일종의 군 생활의 연장에 있기 때문에, 연장은 아니죠. 왜냐하면 군복무 기간을 다 마치지 않았기 때문에 군복무자로서의 이제 현역 근무는 아니지만 사회에 나와서 사회복무요원으로서 군 생활을 대신할 수 있는 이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이게 국가유공자에 대한 개념이 정착이 안 돼 있어요. 내가 지금 이런 분들로부터 상당히 많은 질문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준비해서 이러이러한 서류를 준비하면 준비 서류 목록을 보내갖고 일단 보내봐라. 그러면은 신청 여부를, 가능성 여부를 알려주겠습니다. 라고 해도 반신반의해서 중간에 크게 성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한 이유는 사회복무요원도 정상적으로 공상이나 아니면은 재해부상 군경이나 이렇게 인용이 되면 상위 등급 심사 대상이 되어서 명실공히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전역 3개월 남겨놓고 신청을 했어요. 전역 3개월 남겨놓고 신청했는데 이 패스트트랙 신청을 했더니 전역과 동시에, 전역가 우연히도 공교롭게도 전역을 함과 동시에 이 통보를 받았어요. 재해부상 요건에 인용이 됐다, 해당이 된다라는 통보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제대 선물이죠. 제대 선물. 선물치고는 진짜 멋진 선물이죠. 왜? 이게 내가 신체 검사를 받고 기다리면 이제 보훈부에서 상위 등급 심사, 여기는 이제 공상심사위원회에서는 이미 통과가 돼서 3개월 만에 이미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제 국가보훈부에는 공상심사위원회가 있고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가 두 개가 있죠. 그런데 지금 공상심사위원회에서 재해부상 요건을 인용을 받았기 때문에 기다리시기만 하면 여기서부터는 다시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기다리시기만 하면 보훈부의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 내 상위를 놓고 심사를 해서 이제 결정이 되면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죠, 본인한테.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이분도 이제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다리는 동안에 혹시 내가 이 상위처가 악화됐거나 아니면 좀 회복이 되지 않고 계속 유지되고 있다거나 이러면은 악화됐을 경우 같은 경우는 다시 병원 가서 그 병원 아니면은 다른 병원 가도 좋아요. 근데 그동안에 수술 받거나 한 병원에 가서 악화된 내용을 일단 진단서하고 소견서 그리고 검사 기록, CD 이런 걸 합쳐서 다시 제출해 주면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 이번에 올라간 거 갖고 지난번에 제출했던 상위 그 내용이 아니라 지금 보낸 것도 추가로 참고해서 상위 등급을 판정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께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사회복무요원으로서 국가유공자 1차 단계인 공상요건이 인정을 받았어요. 이제 이분은 나중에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 이제 등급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반 현역으로 끝까지 현역으로 있으면서 군 병원에 가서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제대를, 의병 제대를 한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끝까지 잘 견뎌서 만기 전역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사회복무요원으로서 나머지 군 생활을 채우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좀 군인의 신분은 좀 몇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그러나 심사의 기준은 동일하다. 현역 출신이라고 뭐 다른 게 있고, 아니면은 군에서 상의를 입고 군병원에서 입원해서 진료를 받고 수술을 하고 이런 분하고 현재 군 생활을 중단하고 나와서 사회복무요원으로 나머지 군 생활을 채워서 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도 이렇게 추간판 탈출증 L4-5, 5 재해부상 요건으로 인용이 되었다는 소식을 여러분한테 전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국가유공자, 그러니까 사회복무요원 중에서 국가유공자로 관심이 있는 분, 다시 말하면 군 생활, 군에 입대해서부터 지금까지 현역으로 복무를 못하고 사회복무요원으로 바꿔서 근무하시는 분들까지 내가 이러이렇게 상의가 있는데 과연 내가 이 국가유공자 신청해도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신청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또 패스트트랙을 활용할 수 있는지, 이렇게 각자 여러 가지 국가유공자로서의 등록하기 위한 절차를 좀 궁금하시고 하신 분들은 이 아래에 제 전화번호를 제가 남겨놨습니다. 그러니까 상담해서 나눠졌는데 상담 전화번호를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회복무요원도 국가유공자로 당당하게 인정을 받고 국가유공자로 예우를 똑같이 군생활 환자나 아니면은 그런 분들하고 동등한 대우를 받으면서 또 국가유공자, 물론 여기서 이제 꼭 재해부상 요건으로만 인용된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공상 요건으로 받아서 일단 재해부상이 아니라 공상 요건으로, 그래서 국가유공자로, 명실공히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무요원으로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아서 아, 우리도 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나 내가 좀 병원에 좀 뭐 이런저런 사정이 있는데, 이런 분들도 좋습니다. 무조건 전화 상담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사회복무요원들도 현역병하고 똑같이 이렇게 국가유공자 상의를 당한 사람들은 국가유공자로 신청해서 국가유공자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방송을 오늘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주위에 사회복무요원으로서 다쳐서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거의 다 그래요. 다. 왜냐면 군에 다쳐서 나와서 회복이 안 된 상태로 사회복무요원으로 연장 군 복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다 어떤 상의를 입고 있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잘 판단하셔서 신청할 때 도움이 되시라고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이 방송을 들으셨는데요. 지금까지 아직도 오늘까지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을 얻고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